반가워요. 용의 군단이 얼마나 강력한지는 이미 충분히 입증됐어요. 그쪽은 놔두고 이제 계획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군요. 이제 곧 한동안 터릿에 격납해두었던 헤카톤 케일 웨폰을 다시 풀어놓을 거예요.
그렇게 하려는 이유가 뭐지, 사장?
기억할지는 모르겠지만 헤카톤 케일 웨폰에게는 결함이 있었어요. 바로 영혼이라는 결함이 말이에요. 아직 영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난번에 정신장악 능력이 있는 적 차원종에 의해 잠시 동안 조종당하고 말았던 거예요. 결함이 있는 상품을 판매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번에 그 결함을 완전히 없앴어요.
무기에게 있어서 영혼이란 결함에 불과하다는 거로군. 합리적인 이야기다.
그래요. 이걸로 이제 정신장악 능력을 가진 차원종이나 인간이 와도 두려울 게 없어요. 하지만 정말로 결함이 완전히 사라진 건지는 한번 면밀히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헤카톤 케일 웨폰을 날뛰게 해보려는 거예요. 저는 이제부터 헤카톤 케일 웨폰의 인공지능에 강남을 파괴하라는 명령을 내릴 거예요. 그리고 테스트가 진행되는 동안 정신장악 능력을 가진 오세린 요원이 헤카톤 케일의 정신을 장악하려고 시도를 할 거고요. 결함이 완전히 사라졌다면 헤카톤 케일 웨폰은 계속해서 강남을 파괴하겠죠. 하지만 만일 그렇지 않다면 오세린 요원에 의해 정신이 장악당해서 강남 파괴를 중단할 거예요. <laughs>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요. 당신은 테스트 과정에서 헤카톤 케일 웨폰을 유인하는 역할을 맡아줬으면 해요. 방식은 지난번과 동일해요. 강남 대로변에서 웨폰의 공격을 피해가며 그를 유인하는 거죠. 지금 당장 출발해주세요. 그리고 놈에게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당신은 제게 필요한 존재니까요. 달려가서